저 먹는 거 봐.
아니 저 손, 손, 손 이거 한번.
아, 부끄러워요, 근데.
뉴스 할 줄 알고 입사했는데.
아니, 아니, 손, 손, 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폴댄스 시작했어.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어, 뭐야? 어? 어? 어. 오. 오.
하나, 둘.
네?
기쁜 소식, 기쁜 소식,
SBS 뉴스입니다. SBS 신입 아나운서 장현 씨가 스타킹에 출연했는데요. 앞으로 스타킹에서 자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전문가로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이틀 딱 연습하셨는데.
I can see that you've practiced so hard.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없는 동작을 이틀 안에 이렇게 완성을 하셨으니까 아주 잘 하셨습니다.
예.
아니, 저도 한 팔로 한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 걸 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폴댄스를 시작하게 됐는지.
네.
예, 사실 큰 이유는 없는데요. 우연히 친구들이 하는 모습을 보고서 나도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흔쾌히 이제 친구들이 알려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면서 점점 잘하게 되는 자신을 보면서 자신감도 키웠고요. 예, 비록 이제 두 팔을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폴댄스를 할 수는 없지만 예, 저만의 방법으로 예, 개척해 나가고 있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해보니까 절로 박수가 나오죠. 예. 자, 그야말로 우리 오늘의 주인공께서 포기하지 않는 어떤 의지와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오른팔이 아닌가 생각돼 보고요. 우리 오늘 주인공께서 스타킹에 나오신다는 또 얘기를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분이 있습니다. 국내 폴댄스 랭킹 일 위에 빛나는 정경미 선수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On the stage tonight, the great Egyptian artist, Hakeem.
와! 와! 와!
와. 아. 예. 내가 바로 한국의 폴댄스 랭킹 일 위다. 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폴댄스 국내 랭킹 일 위 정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바쁘신 와중에 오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스타킹을 방문하시게 된 겁니까?
근데 이제 폴댄스 선수 중에 데뷔 굉장히 유명한데요.
네.
한 팔로 폴댄스를 한다는 것은 이제 제가 폴댄스를 배우면서 이제 상상을 할 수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 데뷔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랐고요. 그래서 이제 데뷔랑 같이 한 무대에 서고 싶어서 스타킹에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
아, 예. 귀한 걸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저 동영상 사이트로 이미 오늘 주인공을 화면으로 만나봤습니까?
네, 굉장히 유명한 스타세요. 폴댄스 스타에서.
예.
예.
국내 랭킹 일 위의 퍼포먼스를 오늘의 주인공께서 또 어떻게 보셨습니까?
I love the music. I loved his energy.
예.
I just think he's not.
예, 음악도 에너지도 너무나 뛰어났고요.
예.
또 그 완벽한 폴 댄서일 뿐만 아니라 완벽한 퍼포머인 것 같습니다.
예. 남들보다 좀 많은 부상 같은 그런 경험이 있을까요?
Sometimes my ribs pop away from the side.
항상 이제 팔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 있는 뼈가 이렇게 탈구가 될 때도 있습니다.
They come out of place.
예.
이 폴댄스를 하시면서 인생에서 가장 크게 변화된 것은 무엇입니까?
When I won my first pole dancing competition in two thousand, I learned that I could do whatever I wanted to do.
이천구 년에 처음으로 폴댄스 대회에서 우승을 했을 때, 예, 나 자신에게 이제 자신감을 갖게 됐고요.
That day I became grateful for what I've got and decided not to let any
또 나 자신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가